저희가 처음 방문한 곳은 소니 본사였습니다. 소니 본사의 건물은 이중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었고, 또한 본사 근처 발전소의 따뜻한 폐수를 이용함으로써 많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을 깨워주는
제품뿐만 아니라 본사의 건물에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따뜻한 소니의 마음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에코 프로덕트 전시회였습니다. 이곳에서는 여러 기업들이 만든 친환경적인 물건들을 전시하고 환경을 위한 기업들의 활동을 알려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소니의 Road to Zero를 달성하기 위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직접 종이를 이용하여 에너지를 만드는 실험에 참가하였습니다. 이 실험은 저희에게 에너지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곳에서 저희는 기업들이 환경을 위하여 만드는 제품들을 보았고 기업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과 솜털같이 부드러운 하늘 위 구름까지 노란 달을 품은 저 깊은 강도 여린 빛을 뿜어내는 저 별들까지 한 그루의 나무가 모여 큰 산이 될 때까지 어린 고기들이 저 큰 바다로 헤엄칠 때까지 다섯 살인 옆집 아이도 그 아이의 아이까지도 이 세상이 아름답다 느낄 수 있도록 내가 그들을 지켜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그들을 지켜줘야 하는 것을, 내가 그들을 지켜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그들을 지켜줘야 하는 것을.
저희는 이번 여행에서 저희가 환경을 위하여 폐건전지, 폐씨디를 모았던 것이 재활용 플라스틱을 이용한 제품에 사용된 것을 보고 놀라웠고 우리가 한 활동에 대해서 뿌듯했습니다. 또한 여러 기업들이 환경을 위하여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니 더 깨끗한 지구에 대한 기대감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는 친환경적인 제품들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 위하여 재활용 수거와 폐건전지 모으기 등의 활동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